브이 십이 기통으로 구동되는 최고급 세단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이천이십 년식의 메르세데스 MAYBACH 에스 육오공이 있습니다. MAYBACH 최고급 모델이며 가격은 이십만 삼천오백사십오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지금 엔카에서 일억 사천 정확히 오십 퍼센트의 감가를 맞았습니다. 잠깐 MAYBACH 역사를 돌아보면 천구백구 년 항공기 엔진 제조업체로 설립되어 천구백이십 년대가 되어서야 자동차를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후에는 탱크용 엔진을 만드는 데만 바빴죠. 그러다가 다임러는 천구백육십 년에 마이바흐라는 이름을 샀지만 이천이 년까지 거의 잊혀져 있다가 드디어 오칠과 육이가 출시되면서 다시 그 존재를 알리게 됩니다. 오칠과 육이는 각각 메르세데스 벤츠 더블유 일사공 S클래스의 설계의 기반이 됩니다. 잊혀진 역사에는 경쟁사 롤스로이스의 고스트나 벤틀리 플라잉 스퍼의 위용에 가려진 탓도 크고 슈퍼럭셔리는 왠지 독일보다 영국을 더 높게 평가해왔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에스 육오공은 마이바흐로 화려한 인테리어의 뒷좌석에 마사지 기능과 파워 종아리 받침대가 적용되고 사십삼 도까지 펼쳐지는 recline 시트는 뭐 그냥 예술입니다. First class cabin 패키지가 국내도 적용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여기에는 접이식 트레이 테이블, 온도 조절이 가능한 컵 홀더, 냉장고까지 들어갑니다. 칠백 파운드가 넘는 견고한 은색 샴페인 플루트 두 개를 위한 저장고가 있는 센터 콘솔도 추가할 수 있어요. Powertrain은 육백이십일 마력과 칠백삼십팔 파운드 피트 토크를 생산하는 육 점 영 리터의 twin turbo 브이 십이 기통 엔진으로 구동됩니다. 이 모든 것은 칠 단 자동 기어박스를 통해 뒷바퀴로 보내지며 같은 시스템의 이천십팔 년형 메르세데스 MAYBACH 에스 오육공 포매틱은 사 점 육 초 만에 제로 육십 마일을 주파하는 운동 성능을 지녔습니다. 메르세데스가 선사하는 초호화 럭셔리 경험해보고 싶어집니다.